우리 함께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집에 잘 오셨습니다. <laughs> 집에 잘 오셨어요? 예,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갱년기가 옵니다. <laughs> 오늘 우리 집사님 처음 오늘 찬양 인도를 처음 하셨는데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찬양이 참 마음에 옵니다. 목회자의 심정은 신앙생활 잘하고 믿음이 좋은 분들이 더 잘하는 것도 좋지만 뭔가 이제 초신자들이라도 막 열심히 봉사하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뭔가 헌신하는 모습이 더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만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주 잘합니다.
네, <laughs> 아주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더 기대가 됩니다. 아멘. 요즘 통일교 신천지 저질렀던 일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알고 있었습니다만 이 두 곳은 우리 교단에서 철저히 경계하는 이단 사이비 집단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어 영생을 얻었다고 할 때 그 영생은 육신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기들 교주는 영생불사한다고 미혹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만 어떻게 인간이 안 죽을 수 있습니까? 태어나면 누구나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영생은 어떤 영생입니까? 육신이 아닌 영의 죽음을 면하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육신은 죽어서 흙이 될 수밖에 없지만 영은 죽지 않습니다. 또 역사적으로도 역사적인 인물도 영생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우리 인류 역사에 길이 빛나는 그런 사람들, 위대한 위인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들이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 사람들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살아 있습니다. 그렇죠. 그분들이 남겨준 정신 사상도 시대를 초월해서 이어집니다. 이것도 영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는 당시 빌립보에 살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제가 전에 성지순례 때 이 빌립보 교회 유적지에 가보았습니다. 상당히 넓은 면적에 세월이 많이 흘렀어도 아직 버티고 있는 건축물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교회 기둥, 뭐 벽돌처럼 쌓아진 큰 기둥도 있고 또 벽, 건물의 벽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야, 이 규모가 얼마나 대단했겠구나. 옛날의 규모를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에 가서 흥미로운 사실을 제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이 교회 건물은 처음부터 계속해서 교회 건물만 쓰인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른 종교의 신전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교회로 지었는데 다른 종교가 또 다른 종교의 종교 건물로 쓰다가 또 교회로 쓰다가 계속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워낙에 터가 좋고 건축물이 좋다 보니까 무너뜨리지 않고 다른 용도로 사용했나 봅니다. 요즘 이슬람 사원들 이야기 들으셨죠? 유럽의 교회들을 일부러 사들여서 자기들의 종교시설로 삼고 있다는 것, 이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빌립보가 주변 도시보다 발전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빌립보는 특별히 로마의 직할 도시였습니다. 직할 도시가 뭐를 직할 도시라고 합니까? 직접 로마가 통치하는 도시가 직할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인들이 많이 거주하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을 써서 관리했던 것입니다. 빌립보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로마 시민입니까? 아닙니까? 빌립보, 지금 직접 로마가 관할해서 다스리는 도시가 빌립보입니다. 거기서 태어난 사람 로마 시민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시민권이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한참 미국이 힘을 떨칠 때 원정 출산 가신 거 기억나십니까? 일부러 미국에서 얘기를 하면 미국 시민권을 주니까 원정 출산도 했습니다. 아마 그와 비슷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이 있으면 상당한 특혜가 있었습니다. 일단 중범죄를 짓지 않는 이상은 고문이나 사형을 함부로 시키지 않았습니다. 또 공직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투표권, 참정권이 있었고 최고 법원에 상소할 수 있는 권리도 있었습니다. 또 사유재산에 가질 수도 있고 처분할 수도 있고 또 재산을 특별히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미국이 조금 지위가 좀 약해졌습니다만 미국 시민권이 있으면 상당히 사람들이 뭔가 끝발이 있다, 선망의 대상이 되었던 것과 비슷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것의 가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시민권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시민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어떤 사람이라고 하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특별히 택하신 백성이다. 이런 자부심도 대단하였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 여기다가 배운 것도 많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합니다. 저는 바울을 생각할 때마다 감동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환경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친 사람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죽은지 아십니까? 가만히 있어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데 무엇 때문에 스스로 고난의 길을 가고 순교로서 생을 마쳤는가? 로마에 가면 바울이 순교한 자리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혹시 가보신 분 있습니까? 거기 가니까 제 한 가슴 높이 되는 대리석 돌이 하얀 기둥이 딱 있습니다. 무슨 기둥이겠습니까? 참수당한, 머리를 잡아서 칼로 쳤던 참수대입니다. 잔인한 것 같습니까? 참수당했다니까. 그런데 이것도 로마의 시민권자라서 고통 없이 죽이려고 한 단칼에 금방 죽일 수 있다고 참수형을 했다고 합니다. 예, <laughs> 징그럽습니까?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과거에 매이지 않고 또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표대로 달려가는 자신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1장 1절에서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본받아라 이렇게 말하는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고 살았기 때문에 나야말로 정말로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그리스도를 섬기고 살았다. 그래서 나를 본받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주님을 따라 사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 빌립보 성도들에게 직접 몸으로 본이 되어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교인들을 향해서 여러분, 저만 보고 저를 본받아서 사십시오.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당당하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laughs> 부족함이 많으니까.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을 보고 배웁니다. 설교 아무리 하면 뭐답니까? 평소에 삶이 안 좋으면 뭔 설교를 듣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도 말보다 직접 본을 보이시며 가르치셨습니다. 그렇죠. 바울도 그랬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고 있는지 삶 속에서 본을 보였습니다. 본문 17절에서 자기를 본받아 사는 사람들을 눈여겨볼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눈여겨보다, 이것은 본받기 위해 자세히 관찰하라는 뜻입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알고 계시죠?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을 볼 수 없고 또 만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 곁에는 바울을 대신할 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여기 없지만 너희들 주변에 있는 나와 같이 본을 보였던 사람들 그대로 보라는 것입니다. 여기 다른 데 보면은 이 빌립보에서 곧 에바브로를 보게 될 것이다. 또 빌립보가 그 디모데가 방문할 것이다. 그리고 그 교회에 있는 많은 바울을 본받은 자가 있다. 이 사람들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만 본받으면 된다. 이거 얼마나 영광스러운 말입니까? 그렇죠. 예수님께서 백수교회 누구누구 장로, 누구누구 권사, 누구누구 집사처럼만 살면은 하늘에 상급이 있다. 상급이 클 것이다. 이렇게 내 이름을 불러주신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칭찬을 듣는다면 분명 성공한 인생이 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자신을 본받고 또 앞서 이야기했던 사람들을 본받아 살라고 할 때 그러면 어떤 점을 눈여겨보고 본받으라는 것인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본받아야 할지 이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모든 삶의 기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고 따르라고 합니다. 우리가 시작해서 본을 보이면 사람들은 뒤를 따를 것이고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질 것이다. 그렇게 하다 보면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함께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며 바울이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를 본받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본받아라.
어떻게 구체적으로 본받으라는 것입니까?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감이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는 모델, 본보기가 필요합니다. 군대에서 유격장 가면 어떻게 합니까? 먼저 아무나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죠? 숙달된 조교 앞으로 해서 조교가 한번 싹 시범을 보이면 그대로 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예수님을 본받는 삶입니다. 힘들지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요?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쉽지 않겠지만 그게 더 지혜로운 선택인 것 같습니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좀 더 용서하시고 또 용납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조언하며 앞서서 본을 보여주는 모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스스로 그러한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먼저 생명을 다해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았던 것입니다. 철저히 자신을 버리고 온전히 섬김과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예수님만 기준으로 삼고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는 야, 이분이라면 정말 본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주변에서 그런 분을 발견하셨지요? 일찍이 박석순 목사님께서 그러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직접 뵙지는 못했지만 저는 책을 통해서 또 주위의 증언을 통해서 참으로 성자 같은 삶을 사셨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박석순 목사님한테 다 신앙생활 하신 분 많이 계시죠? 정말 본이 되셨지요? <laughs> 박 목사님 많은 교회를 세우시고 또 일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한 업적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눈여겨볼 것, 박석순 목사님께서 오직 예수만 바라보시는 삶, 모든 것을 걸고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런 결과로 업적이 따라왔던 것입니다. 그냥 처음부터 교회 개척해갖고 성장시켜야지라고 애썼던 것이 아니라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예수만 따라갔더니, 예수 중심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열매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우리 교회에도 분명 성도들에게 본이 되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누구누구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저는 여러분을 밖에서 자랑하고 다닙니다. 우리 교회는 참으로 신실하고 온전히 섬기는 분들이 있다 자랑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자랑도 좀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없는데 있다고 말하면 거짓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있는 사실을 거기다 조금 더 포장해서 좋게 말한다. 이러면 듣는 사람도 은혜를 받기 때문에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제가 조금 포장을 잘해서 이렇게 전달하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다닙니다. 다음으로 바울이 우리에게 본받으라 하는 것, 성도의 신분이 하늘의 시민권자임을 기억하며 살라고 합니다. 오늘 20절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여러분 시민권이 어디에 있습니까? 땅에 있습니까? 하늘의 시민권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어디에 속했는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국적이 어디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고 공의 국민입니다. 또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백수교회 성도들입니다. 별로 그런가 보다 하지요. <laughs> 앞에서도 잠깐 말했듯이 당시 로마의 시민권 가진 사람들 대단한 특권이라고 여겼습니다. 자부심이 딱 있습니다. 어떤 자부심이냐? 다른 나라 사람들 나 함부로 절대 못 건드려. 이런 당당함이 있었습니다. 제가 청년 때 필리핀 선교 현장에서 겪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한 3개월 동안 필리핀에 머물었는데 그곳 선교사님 댁에 한국 사람들이 자주 들어들었습니다. 거의 뭐 그냥 사랑방처럼 뭔 일이 있으면 항상 거기를 드나들면서 서로 정보도 나누고 교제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확히 무슨 일 했는지 기억이 안 났는데 무슨 문제가 생겨갖고 필리핀 당국에서 뭐 쳐들어오듯이 그냥 불쑥 들어온 적이 있었습니다. 며칠 전 미국 조지아주에서 있었던 일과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순순히 다 따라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미국 국적의 여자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미국 남자, 여자분인데 미국 남자와 결혼해서 시민권자였습니다.
필리핀 그 관리들에게 큰 소리를 확 치십니다. 영어로 그냥 갖다가 사정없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야, 니들 내가 누군 줄 알고 그러냐? 나 미국 시민권자 이놈들아. 하니까 어때요? 단속 나왔던 사람들이 금방 태도가 탁 바뀝니다. 아이고, 아 뜨거운 듯이. 제가 그때 확실히 목격했습니다. 야, 미국 시민권만 있어도 이렇게 당당하구나. 우리는 하늘에 속한 하늘의 시민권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믿음의 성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육신의 잔망을 벗은 후 순례의 삶을 마친 후에 영생 복락을 누릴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니까 이 땅의 삶에 목을 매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한 번씩 장이 안 좋아서 장에 문제가 생겨서 병원에 입원할 때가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혼났습니다. 갑자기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입원해서 환자복을 딱 입었는데 이 옷이 안 맞습니다. 길이가 요만큼 길어 바지를 두 단을 걷었습니다. 또 허리도 고무줄도 헐랑해갖고 있고 또 옷 단추가 두 개나 더 떨어졌습니다. 중간중간에. 평소에 옷을 신경 쓰는 사람 아니지만 야, 너무했다 이 옷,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옷에 딱 맞게 수선 좀 해갖고 와라. 아이 단추 멋있는 놈으로 반짝반짝 다시 좀 달아야 쓰겠다. 이렇게 하십니까? 야, 그래갖고 내가 속된 말로 옷 환자복 때깔나게 해갖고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다녀야지. 이런 마음 가진 사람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냥 그대로 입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입원해서 입는 환자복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까? 별로 안 중요합니다. 왜요? 그것은 병원이고 환자복은 어때요? 잠시 병원에만 있을 때 입는 옷 아니겠습니까? 병원에서 계속 살 것이 아니라 곧 나갈 것이니 그 옷에다 그다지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여기는 내 집이 아니니까 잠시 후에 나는 집으로 돌아가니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자신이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성도는 이 땅의 삶이 달라집니다. 이 땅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더 좋은 집, 진짜 고향이 있는데 뭐하러 이 땅에다 목을 메고 삽니까? 뭐하러 병원 환자복을 수선하고 멋을 내겠습니까? 그냥 주어진 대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바울은 자신처럼 어떤 환경에서 기뻐하는 삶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기쁘게 사는 것이 좋지 찡그리며 불편하게 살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기쁘고 싶지. 그런데 늘 고단하고 힘든 일이 계속되는데 나 어떻게 기쁘게 살 수 있겠어? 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이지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더라도 여러분, 기쁜 일이 더 많습니까? 힘든 일이 더 많습니까? 매번 걱정할 일이 생깁니다. 정말 아무 걱정 없이 한없이 기쁜 마음으로 하루만 살아봐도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환경이 좋아야만 기뻐할 수 있다 그러면 매일 그럴 기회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죠. 살다 보면 기쁜 일보다 힘든 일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기뻐할 환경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스스로 자족하고 기뻐하는 비결을 찾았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소망과 사랑 속에서 기뻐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요인, 교육을 꼽습니다. 옛날에 그렇게 가난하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자녀들을 공부시키고 학교 보내고 교육을 했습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더라도 허리띠를 졸라매고 씨를 뿌렸습니다. 소망, 희망의 씨앗을 뿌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환경이 안 좋더라도 소망이 있으면 기뻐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사랑이 있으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함으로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로마서 8장 36절부터 39절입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주님의 사랑이 있으면 어떤 환난과 고난에도 우리는 소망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제가 환자들을 심방할 때면 꼭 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별말 아닌 것 같지요? 그냥 그런 말인 것 같죠? 몸이 아프고 큰 고난을 만날 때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나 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내가 이런 고난에 던져졌나 보다. 이렇게 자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 택한 백성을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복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소망과 사랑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땅에 살더라도 하늘에 속한 삶을 살아가겠다 믿음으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동시에 영원한 하늘나라의 시민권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사랑하는 성도로서 나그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은 진짜 고향이 아닙니다. 나그네로서 본향을 향해 지금 걸어가고 있다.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소풍 나온 인생입니다. 여러분 소풍 즐겁습니까? 안 즐겁습니까? 소풍은 항상 기뻐야 합니다. 아멘. 어떤 환경에서라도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성도다. 소망을 갖고 하루하루 기쁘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